너무 좋더라고.
네, 아주 시원시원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진짜.
아, 그리고 우리 의원님한테 좀 죄송한데
네.
예.
네.
무소속 의원이 그렇게 해주니까 좀 부담도 덜하고 <laughs> 너무 좋더라고.
아하.
아니 왜냐면 정부 여당이 조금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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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담이. 아, 죄송해요 의원님한테는. 근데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지금 곤란한 게 제가 민주당에 있는 선배님들한테 아, 저는 도대체 민주당에 복당 신청을 했는데 언제쯤 복당이 가능할까요?
아, 좋더라 나는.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그랬더니 저한테 뭐라 하는지 아세요? 그냥 무소속을 조금 더 하면 안 될까?
잘하고 있어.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굉장히 좀 난감합니다.
아, 아 이게 죄송한데 예, 그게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죄송할 거 없습니다.
좋습니다. 네.
잘하고 있습니다.
아, 훌륭하십니다.
아,
네, 당으로 들어오고 나면 그렇게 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아, 예. 그래서 빛이 나고 있잖아요.
아, 빛납니다.
네.
진짜
혼자
아, 다들, 다들
빛납니다.
있지만 빛이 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위로를 해주시는데.
예. 아, 죄송하긴
아니, 그래서
어,
합니다만.
딱 하시, 하시고 나면 박지원 대표님이 물건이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laughs>
<laughs>
아, 아.
아.
무소속 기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요.
길어져.
아, 그럴, 그럴 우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